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악마 키우기란 게임입니다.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들어왔습니다. 지금 뭐 이것저것 뜨죠? 메피 능력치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사냥터에서 보-, 몬스터를 잡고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물 획득하여 능력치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뭐 있네요. 넥스트. 봉인석을 때리면 파우스트의 마력이 깃든 결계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때려볼게요. 어, 안 때려지네. 스킵. 아, 이거 저 혼자 보고 올게요. 네, 뭐, 뭐 터치 같죠? 터치 게임 같은데 이게 터치해서 뭐 이게 마석 같은데 이걸 깨는 건가봐요. 뭐 이런 게임은 뭐 거의 비슷하죠. 여기 밑에는 스킬 같고, 자, 강화 있고 사냥터 있고 유물 있고 상점 있고. 자, 우선 강화부터 한번 볼게요. 이게 돈인 것 같죠? 자, 이걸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다시 때릴게요. 아, 이제 이십일씩 뜨네요. 금방 십씩 떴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때리고. 자, 강화, 어, 이게 뭐지? 어, 아, 못 봤다. 이것도 뭐 피버 게이지라는 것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밑에 가는구나. 오케이, 다시 한번 강화 한번 할게요. 공격력을 한 두 번 올려주고 좀 보겠습니다. 공격력이 두, 아, 이거는 그냥 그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고, 이거는 퍼센티지가 올라가는 거네요. 이건 체력 똑같이 퍼센티지가 쭉 올라가는 것 같고, 역시나 크리티컬 있고, 아, 밑에 있는 게 뭐 피버 타임 그런 게 분노 게이지 그거 같네요. 자, 이렇게 있고, 자, 투사체, 뭐 장풍 같은 그런 느낌이죠. 뭐 총알이 뭐 바뀌는 것 같죠. 여기부터는 스킬 있고, 지금 이십 개 있으니까 스킬 한번 강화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데빌스톤, 이걸로도 뭐 공격력 올릴 수 있다. 어디서 얻겠죠? 뭐 던전이나 뭐 사냥터 같은 데서. 아, 코스튬도 있네. 아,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남은 돈 갖다가 저는 크리티컬이 비싸니까 못하네요. 공격력 돌려주고 좀 더 때려볼게요. 아, 맞다. 이 스킬 한번 써볼게요. 오, 오, 육십씩 들어가네, 데미지. 아, 근데 쿨 타임이 좀 많이 긴 것 같은데. 자, 좀 있으면 피버 타임이니까 제 친구가 클릭을 하면서 피버 타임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오, 육십, 육십 들어가는구나. 어, 육밖에 안 올라가네? 십 퍼센트만 올라가네. 뭐 이것도 업그레이드 하겠죠? 여기 보면 뭐 선물상자도 날아가고, 아, 보석 주대요. 다섯 배 바퀴? 다섯 배 바퀴? 어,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좀 더 때려볼게요.
어, 이건 뭐지? 레벨 일? 아, 자동 공격을 광고로 얻을 수 있다. 결계에서, 아, 돈을 획득하는 게 일 점 오 배 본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가 한 광고 좀 보고 올게요. 네, 광고 보고 왔어요. 이제 돈을 더 많이 얻으려나? 오, 돈 많이 얻는 건가? 똑같은 거 같지? 어쨌든 업그레이드 좀 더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뭐 대략 칠천 원 정도 있는데 체력은 지금 뭐 얘가 맞나? 데미지를 입으니까 체력이 있겠죠. 우선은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안 올리도록 하고 공격력을 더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다 올렸고, 어, 이제 이백십구가 들어가요, 데미지가요. 오. 자, 업그레이드를 좀 했으니까 이 사냥터 한번 가볼게요. 어, 이것도 소탕이나 이런 게 있구나. 하급 슬라임. 자, 입장. 오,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못 잡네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 이거를 좀 더 때리도록 할게요. 아, 지금 보니까 여기 피가 다네요. 마석이 같은 게. 수정? 마석이 뭐였지 이름이? 어쨌든 간에 이걸 깨면 이게 숫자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잠깐만, 이게 뭐지? 금방 초월이라고 했는데? 아, 이걸 깨면 초월도 할 수 있나 보네요. 이거 숫자가 일인 거 보니까 나중에 이가 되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쭉쭉 올라가는 것 같네요. 오케이. 우선 오만 원까지 모아보겠습니다. 자, 오만 원까지 모았고 이 오만 원 갖다 뭘 할 거냐면, 자, 크리티컬 확률을 올릴 거예요. 크리티컬 확률 한번 올려줄게요. 자, 올렸고 다시 때리도록 할게요. 자, 이만 팔천 원까지 모았고 이걸로 공격력 업그레이드 좀 더 하겠습니다. 다 올렸고 보상 받고, 이게 뭐지? 여기 뭐 있을라나? 아, 뭐 이런 게 있네요. 기본적인 거. 쿠폰도 있는데 쿠폰을 검색을 해볼까? 자, 우선은 그냥 쿠폰 검색을 안 하는 걸로 하고 좀 더 때릴게요. 자, 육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우선 이 돈으로 크리티컬 공격력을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주려고 했는데 얼마 안 올라가네요. 일 퍼센트 올라가는데? 그 의미가 없는데.
안 올리도록 하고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걸로 하고, 자, 이번에는 제가 돈을 좀 많이 모으고 업그레이드도 좀 많이 해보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 자, 돈을 모으고 왔어요. 그전 뭐 돈을 모으면서 업그레이드를 한 여덟 번 정도 해줬거든요. 근데 업그레이드는 얼마 안 하고 그냥 돈을 모았어요. 이 돈으로 같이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 크리티컬 확률이랑 크리티 공격력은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서, 아, 이 공격력도 이제 비싸네. 그러면 공격력, 크리티컬 공격력을 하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공격력을 다 올리도록 할게요. 아, 다 올렸고, 이제 이걸 깰 수 있을라나? 이천육백 뜨네요. 한번 때려볼게요. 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오, 자, 한번 깨볼게요. 스킬 같이 쓰고 다다다다 때리면, 어, 못 깨나? 아, 좀 부족하네. 그러면 우선 두고, 유물이라는 게 있는데 유물 한번 봐볼게요. 아, 보석으로 뽑을 수 있는데 지금 보석이 없죠. 유물이 두 종류가 있네요. 고대 유물, 일반 유물. 우선 두고, 그러면 돈을 좀 더 모아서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한 세 번 정도 더 했는데 한번 깨볼게요. 어우, 진짜 조금 부족하네요, 조금. 야, 대박이다. 자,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까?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이젠 깨겠죠? 깰 것 같은데? 어, 깼네요. 오. 아, 자, 깨니까 파우스트의 기운을 점, 아, 파우스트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뭐 뻔한 얘기니까 스킵할게요. 아, 확인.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아, 클릭하라고? 아, 이걸 이제 사백오십 개를 주네요. 자, 초월 해보겠습니다. 오, 이게 깨지네. 역시나 랩 이가 됐네요. 자, 첫 번째 환생. 자, 아까 이 보석으로 뭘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유물이었던 것 같아요. 네, 고대 유물. 한번 뽑아볼게요. 공격력 오 퍼센트, 자동 클릭 시간, 아, 영 점 삼 초 감소, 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 한 번 더. 공격력, 퍼스트 공격력 오 퍼센트. 아, 하나씩 올, 그 개수가 올라가네요. 맨 처음 다섯 개, 다, 열, 백 개였나? 잘 모르겠네. 자, 공격력. 어, 이걸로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오케이, 됐습니다. 어, 공격력이 아까는 십이었는데 지금은 십삼이죠. 아까보단 좀 올랐네요. 그럼 다시 한번 키워볼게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 자, 이백 원 정도 모았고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아까 이제 데미지가 삼천 정도 나왔던 데까지 갔으니까 그 정도까지 한번 더 저 혼자 해보고 올게요. 아, 좀 하다 보니까 잠깐 뭐 키우지도 않았는데 좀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하다 보니까 이 상점에 가니까 그 상위 키우기를 다운을 받으면 루비를 이천 개를 지급을 해준대요. 그래서 이걸 다운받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예, 다운받았고 이천 개 받았네요. 이천 개 받았고, 그러면 자, 이제 제거하시면 됩니다. 제거. 자, 이 이천 개를 뭘 할 거냐면 유물을 좀 뽑을게요. 아까 뽑았던 건 고대 유물이라고 해서 뭐 이제 다시 뭐 그 뭐죠? 회귀를 할 경우에 얻는 걸로 했던 거고, 지금은 이제 보석으로 한번 그냥 유물을 뽑아볼게요. 자, 공격력, 퍼스트 공격력, 공격력 다 이런 거 같네요. 이거를 한 열 개까지만 뽑아볼게요. 좀 올라갔나? 어, 이게 있네요. 이렇게 레벨 일, 레벨 이 이런 식으로. 우선은 열 개까지 한번 뽑아보고, 뽑았고, 강화에 가서 공격력 이런 걸 하나씩 올려줄게요. 이거는 초기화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초기화 된 것 같고, 이런 거를 하나씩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고, 이제 다시 한번 때려볼게요. 육백구십구 뜨네요. 자, 보석을 좀 남겨놓을게요. 이걸 언제 써야 될지 모르니까 좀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자, 다시 저 혼자 한번 키워보고 올게요. 자, 강화를 지금 사십이까지 했어요. 공격력 사십이까지 했는데 이 정도면 데미지가 이제 사천씩 뜨죠. 근데 지금 제가 해보려는 건 뭐냐면, 아까 사냥터 가서 죽었죠. 근데 지금으로는 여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입장 해보겠습니다. 자, 입장. 잡네요, 역시 이제. 자, 그럼 잡아볼게요. 아, 투사체 획득을 했네요. 투사체 획득. 공격력 이십 퍼센트 올려주는 거. 어, 좋은 거구나. 아, 여기서 이게 보석을 또 주네요. 어, 오케이. 돈도 여기서 주고 사십사만 원. 어, 오케이. 이해했다. 자, 그럼 이 보석으로, 네, 지금 이 보석으로 할 게 없네요. 자, 그러면 남은 돈 갖다가 업그레이드 다시 하고, 그리고 그냥 이 보석 갖다가 유물을 다 뽑을게요. 그냥 뽑고, 또 뽑고, 뽑고, 또 뽑고, 뽑고, 또 뽑고, 뽑고, 또 뽑고, 뽑고, 또 뽑고. 자, 다 뽑았습니다. 좀 많이 생긴 것 같죠? 자, 그럼 데미지는 자, 육천구백. 그럼 이거 갖다가 다시 한번 사냥터 들어갈게요. 자, 입장. 자, 이것도 잡네요. 그럼 투사체가 또 바뀌었겠죠? 바뀌겠죠? 아, 또 주겠죠?
오, 금방 보스였나봐요. 자, 공격력 사십 퍼센트짜리 투사체를 또 얻었습니다. 자, 확인. 그리고 아까 투사체를 변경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서 했더라? 어, 여기네요. 자, 자, 착용하기. 근데 이게 중복이 되는 건가? 중복이 되는 건가? 중복이 되네요. 저는 그냥 투사체를 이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다시 한번 하고 사냥도 다시 들어갈게요. 입장. 오, 이건 좀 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못 잡겠네요. 왠지 공격력은 아까 그 체력 있잖아요. 이게 그냥 닿으면 바로 죽는 게 아니라 체력이 달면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을 좀 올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체력을 쭉 올려주고, 자, 거의 일만까지 올렸고, 다시 한번 입장. 그러면 피가 달라나? 아, 이 한 마리 데미지가 지금 피가 만이잖아요. 마이너스 이천이 됐어요. 한 마리 데미지가 만 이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가 좀 높으면 그냥 이제 데미지가 약하더라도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냥 돈을 좀 더 모으도록 할게요. 아, 지금 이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걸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결계세계 레벨을 눌러 초, 뭐야, 초월기를 사용하세요. 지금 한번 초월을 해야지만 업그레이드가 되나봐요. 와, 이것도, 이런 것도 있네. 아, 초월 한번 하겠습니다. 아, 아까워 죽겠네. 돈 모은 거. 아, 자, 초월. 자, 렙이 삼이 됐네요. 자, 이제 데미지, 기본 데미지가 이십삼 뜨고, 자, 다시 저 혼자 쭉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격력을 지금 오십팔까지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체력도 좀 올려줬는데, 지금 이걸로 사냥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데미지가 아까보다 좀 많이 떠서 이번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피가 이만이 넘죠. 그래서 원킬은 아니니까. 자, 어? 이것도 초기화가 되는구나. 뭐지? 뭐지? 아, 이것도 초기화가 되네요. 그러면 그냥 깨보, 이걸 깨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깼고, 자, 다시 해적 슬라임. 자, 해적 슬라임도 깼고, 이번엔 아까 못 잡았던 멧돼지. 자, 잡아볼게요. 어? 지금도 못 잡나? 왠지 여기 보스 나오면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까지 괜찮고.
보스만 안 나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보스 나왔네요. 마법도 써주고. 자, 잡았습니다. 공격력 육십짜리 투사체를 얻었네요. 자, 돈도 이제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투사체 한번 봐볼게요. 투사체가, 자, 용암의 불꽃, fireball에서 용암의 불꽃. 용암의 불꽃은 장촉, 장촉, 아, 장착, 아까 <laughs> 말이 꼬이네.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더 이쁜데? 오케이. 돈이 이제 많으니까 업그레이드를 좀 더 하고. 자, 됐고. 자, 보석이 지금 삼십사 개가 있는데 이걸로 크리티컬 확률을 좀 올려줄게요. 크리티컬 확률이 은근히 좀 빡센 것 같아서 한 번만 올려주도록 하고, 자, 다시 한번 쳐보, 쳐볼게요. 자, 데미지가 이제 크리티컬이 이만이 뜨네요. 이만 삼천. 자, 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맞다. 아까 사냥터 소탕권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걸로 한번 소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소탕. 어? 만드나? 아, 이거 시간이 가야 할 수 있나봐요. 이건 당연히 안 될 거고, 잡, 잡을, 잡질 않았으니까 못 할 거고. 자, 여기 보스 한번 봐볼게요. 보스 있고 파우스트. 어, 이건 도전에 도전 하루 열 번 가능합니다. 아, 데빌스톤 여기서 나봐요. 자, 우선 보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입장. 자, 보스를 어, 그냥 잡네요. 어, 뭐야? 코스튬? 어, 체력 이십. 오. 어, 나중에 할게요. 코스튬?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오, 이건 갑자기 빡세졌는데? 잡았네요. 자, 체력 사십짜리. 어, 이거 이쁘다. 자, 코스튬 한번 봐볼게요. 음, 왠지 이거 망토 색깔만 바뀔 것 같은데. 파랑, 네이비, 핑크, 잠옷, 세탕이네. <laughs> 자, 우선은 전 검은색이 좋아서 이걸로 장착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게 누적이 되는 거니까. 자, 됐고. 자, 데빌스톤을 아까 거기서 얻을 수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도전해볼게요. 자, 우선 업그레이드 하고 도전할게요. 업그레이드 하고 올라가고 하고. 자, 던전 파우스트 고. 오, 오, 아, 원킬당, 원킬 당하는구나. 자, 두 개 얻었네요, 두 개. 자, 데미지는 백만. 오케이. 저 혼자 진짜 굉장히 많이 키워보고 올게요. 진짜 많이. 지금 이게 레벨 삼인데 지금 제가 그 레벨 삼이니까 좀 굉장히 진짜 많이 무지하게 많이 키워보도록 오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좀 제가 많이 키운다고 했었는데 지금 레벨 오까지밖에 못 키웠어요. 이게 지금 진짜 어려웠어요. 지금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지금 실제 시간으로 한 두 시간 좀 넘게 지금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 이게 보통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할 때 이제 회귀를 할 수가 있고 뭐 초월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걸 꼭 깨야지만 이제 초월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또 뭐냐면 이걸 깨려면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깨게 되면 또 업그레이드를 못 해요. 그래서 더 이상 스테이지를 진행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서 지금 대략 두 시간 동안 게임을 했고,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경우도 제가 두 개 정도 더 열어놨어요. 토네이도와 그리고 그림자를 열어놨는데 그림자는 여기서 못 쓰는 것 같고, 뭐 사냥터나 보스 그리고 파우스트 여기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스도 좀 많이 잡아놨어요. 그래서 잡아놨는데 중요한 거는 이 지금 고대 골렘을 못 깨고 있어요. 한 번 더 회귀를 하고 초월을 해야지만 깰 수 있는 그런 레벨인 것 같아서 우선은 깨지, 이 보석을 깨지 않는 선에서 돈을 좀 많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사냥터에 들어가서 어 이걸 좀 잡아보고, 이 좀비, 초록 좀비도 못 잡았거든요. 이 초록 좀비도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고대 골렘 잡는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이 일반 보스 몹도 다시 잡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걸 잡으면 돈을 좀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입장을 해서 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자, 지금 남는 돈, 지금 있는 돈이 일억 한 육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걸로 우선 업그레이드 더, 더 해볼게요. 자, 업그레이드 다 했고, 자, 사냥터 가서 일반 이제 하급 슬라임 좀 잡아볼게요. 왜냐면 이것도 돈을 많이 주거든요. 입장해서 잡고, 잡았고, 잡았고. 자, 이제 멧돼지까지 잡았고 흉폭한 또 멧돼지 잡아볼게요. 자, 흉폭한 멧돼지까지 잡았는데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초록 좀비를 아까 못 잡았던 초록 좀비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입장. 어, 이번에도 못 잡나? 스킬을 좀 써야 되나? 오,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는데도 세네요, 아직. 오, 여기까지 됐고. 자, 여기가 문제인데, 이거 아마 잡은 다음에 보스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초록 좀비 보스. 그때 스킬 한번 써서 잡도록 잡았네요. 와, 투사체 얻었네요. 공격력 백 퍼센트짜리. 자, 확인. 자, 돈도 많이 줬고, 이걸 다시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업그레이드 다 하고, 이제 보스 고대 골렘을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이 스킬 쿨 타임 돌고 잡아볼게요. 이게 없으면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럼 스킬 쿨 타임 기다려볼게요. 자, 스킬 쿨 타임이 다 돌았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자, 스킬 바로 다 써주고. 오, 잡나 잡나? 오, 잡았습니다. 아, 코스튬 얻었네요. 와, 체력 팔십짜리. 자, 또 돈을 얻었으니까 강화 한번 해주고. 자, 코스튬 한번 봐볼게요. 이 코스튬이 좀 얻었어요. 좀 잡아서. 자, 초록, 파랑, 그 다음에 네이비. 이번에는 네이비 한번 장착해보고 진행을 할게요. 자, 투사체 좀 얻었는데, 자, 지금 쓰고 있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장착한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자, 파우스트 잡아볼게요. 아, 못 잡지. 자, 데미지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아, 입히기 전에 다시 스킬 쿨 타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자, 스킬 쿨 타임이 다 돌았네요. 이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파우스트 데미지 얼마나 뜰라나? 도전! 바로 스킬 다 써주고. 오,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 삼천팔백만 들어갔네요. 와, 보석도 일곱 개 줬고. 자, 이 보석으로 제가 한번 좀 잡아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이게 이제 데빌스톤이라고 해서 제가 이거를 크리티컬 확률 한번 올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많이 모아서 이런 걸 올려야 될 텐데, 자, 근데 지금 제가 이걸 두 시간을 플레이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이번에는, 어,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지금 이렇게 렙업을 했는데 이걸 깰 수가 없어요. 오, 깨나? 깨나 깨나? 어, 깨긴 깼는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되게 올리고 올리고. 그래서 다음에는 이거를 뭐 더 높은 스테이지까지 가는 걸로 목표를 잡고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에 뵐게요.